네, 감사합니다. 애국자유 부산 시민과 우리 공화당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서울에 매주 열리는 집회는 연단에 올라서서 사실 서울에 있기 때문에 거기 서울역까지 나가기 아주 쉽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매주마다 이 부산에서 전국에서 올라오시는 여러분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오늘 사실 조용하게 여섯 시 삼십 분에 신천역에서 버스를 타고 내려와서 그냥 조용히 창당하고 행진하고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아, 그런데 또 정우종 대표님께서 아, 또 부산까지 왔으니 연단에 한번 서라 해가지고 어, 예고 없이 연단에 서게 됐습니다. 여러분 좀 양해해 주시겠죠? 그래서 이왕 뭐 부산까지 왔고 연단에 섰으니까 서울에서는 제가 한 오 분 내지 육 분 정도 하는데 한 삼 분 정도 더 써도 되겠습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자, 여기 부산, 아, 정말 이 부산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이 육이오 전쟁으로 국가의 존망이 흔들릴 때 마지막 대한민국 또 전 세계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보루로서 임시 수도로서 부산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한 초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점에서 부산 시민 여러분들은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의 중심에 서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최근에 와서 부산이 이 대한민국을 흔들리는 중심 지역으로 또 뭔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특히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연일 터지는 온갖 비리, 그야말로 국가를 완전히 흐트러뜨리는 정말 탄핵받아야 마땅한 여러 가지 범죄적 사실들이 지금 이 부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연이어 터져나오고 있는 이 현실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여기 문재인 정권의 어떤 중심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비판적인 얘기를 하려고 올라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산이 갖고 있는 정통성과 이 대한민국의 마지막 보루로서 부산이 대한민국을 지켰던 그 과거를 다시 상기하면서 지금 육이오 때보다도 더 위급한 지경에 빠진 대한민국을 우리 부산이 다시 한번 살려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이 연단에 섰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는 우리가 물리력에 의해서 군사력에 의해서 몰리고 몰려서 부산까지 내려왔지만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젊은 사람들의 정신이 지배당해서 이 지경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사실 더 심각합니다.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은, 물리적인 것은, 군사적인 것은 우리가 눈에 쉽게 보고 거기에 대응하면 되겠지만 머릿속에 잘못 심어진 역사의식과 가치관은 이건 도저히 우리가 발견할 수도 없고 확인할 수도 없고 어떻게 보면 검증할 수도 없는 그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아, 우리 부산이 대한민국과 자유민주를 지키는 새로운 어떤 의식혁명, 정신혁명의 마지막 보루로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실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여러분, 특히 부산 시민과 청년 여러분, 여기 부산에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유엔군 묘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육이오 전쟁 때 대한민국 코리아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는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에 와서 고귀한 청춘을 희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캐나다에서 왔고 북미에서 왔고 중미에서 왔고 남미에서 왔고 저 멀리 아프리카에서 왔고 유럽에서 왔고 뉴질랜드에서 왔고 호주에서 왔습니다. 그 젊은 청춘들이 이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기 위해서 가장 소중한 목숨을 희생하면서 그 영혼이, 그 넋이 지금 부산에 있는 유엔 묘지에 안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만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만의 자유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우리가 누리는 대한민국은 전 세계의 자유시민, 자유청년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그 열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야 될 자유민주주의는 대한민국만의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 전 세계의 자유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강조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부산 시민 여러분, 청년 여러분, 이제라도 잘못되어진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해체되어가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다시 복원시키고 부활하기 위해서는 칠십여 년 전에 그 마지막 순간에 정말 목숨이 경각지경에서 부산을 중심으로 해서 위대한 역전 드라마가 쓰여진 것과 마찬가지로 이 부산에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선택이 사월 십오일에 시작되기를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끝으로 여러분, 병가지 상사라고 있습니다. 전쟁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생기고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온갖 풍파가 생깁니다. 아마 최근에 우리 공화당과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좀 당황스러운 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가 전쟁을 하면서 겪어야 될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고 담담하게 애초에 마음대로 일심으로 여러분 전진해 주시길 간절히 호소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연단에 서신 한민호 국장님 맞으시죠? 제가 그래도 명색이 정치학 박사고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제가 사실 공화당은 아니고 외부 연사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치학적으로 평가해 봤을 때 최근에 선거를 앞두고 여야에서 여러 정당에서 외부 인사들을 영입하고 있는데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민호 국장님이야말로 가장 잘된 외부 영입 인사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열심히 하면 뜻 있는 대한민국의 인재들이 반드시 모여서 위대한 대한민국, 다시 살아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반드시 회복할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